어이구, 일어섰어. 잘하네, 이제. <laughs> 응? 네, 가인이가 쌀 꺼내서 먹고 있는 유정이. 냐냐냐냐. 엄마가 뚜껑을 닫을 거예요. 네, 유정이가 열어요. 네. 수박이 그렇게 맛있어요, 유정이? 유정이, 수박을 잘 먹는구나. <laughs> 아, 아빠는 주무시고 계세요. 아빠는 주무세요. <laughs> 엄마도 들어왔지롱. 우리 유정이랑 놀라고. 슉슉슉슉. 엄마가 노래 틀어줄게. 에? 재밌어?
일찍 일어나서 졸립냐? <laughs> 아이 졸려. 아이 졸려. 똥. 나올 거야? 유정이가 나올 거야? 안 나와? 유정이 나오라고 엄마가 나왔는데? 옳지. 어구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어이 잘하네. 어이 잘했어요. 여기는 엉덩이부터. 유정이야, 배웠지? 엉덩이부터. 아니야, 엉덩이부터 와. 아직 어려워. 오, 어려워. 어려웠어. 알겠어. 다시 알려줄게. 천천히. 응, 울지 마. 엄마가 도와줄게요. 유정이, 잘 자요. 네. 응? 어이구, 어디. 딸랑구, 일어났죠요? <laughs> 그래요. 엄마 아직 설거지를 덜 마쳤으니까 우리 요정이 여기서 놀아요. 아야야야야. 자, 어떤 거를 내어줄까? 이거? 요정이 좋아하는 책이에요. 이걸 가지고 놀아요. <laughs> 유정이, 네, 책 가지고 놀아요. 네. 어이구, 엄마가 이거 음악 틀어줄게.
유정아, 네? 재밌게 놀고 있어요? 유정아, 엄마 설거지 다 했는데 뭐 하고 있어? 어구, 우리 아기 잘 놀고 있었구나. 조금만 더 놀고 있어? 유정아, 조금만 더 놀고 있어. 엄마가 이유식 해줄게. 알겠지? 아, 맛있게 먹자. 자, 되는 동안 엄마가 우리 유정이하고 놀아줄까? 어이? 유정이! 기어서 나왔어? <laughs> 나와버렸어. 조금만 더 기다리지. 어? 나와버렸어? 어, 우리 아기. 뭐 하고 있어? 여기 나와버렸어. 대단한데? 유정이. <laughs> 나왔어? <laughs> 응. 아. 얼른 와. 이리 와. 어, 이리 와. 응. 옳지. 이리 와. 유정아, 여기로 와. 엄마한테. 우리 식탁 한 바퀴 도는 거야. 이리 와. 하하하. 어서 와. 여기로 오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유정아, 어서 와. 어, 뭘 발견했어? 유정아.
어, 이유식이 끓고 있네. 곧 먹겠다. 우리 유정이 조금만 기다려. 엄마 이유식 해줄게. 어? 거긴 쓰레기통인데. 엄마가 쓰레기 다 버렸어. 이제 새 거 넣어놨어. 꺼내면 안 돼. 어, 새 거라고 아무것도 안 들어서 가벼우니까 <laughs> 꺼내고 있네. 안 돼. 꺼내면 안 돼. <laughs> 안 돼. 우리 이제 이유식 먹을 준비하자. 의자에 가서 앉는 거야. 응? 자, 다 됐으니까 엄마 꺼내서 줄게. 아, 뜨거. 자, 매트를 좋게 해야지. 자, 갖고 있어. 응? 엄마는 커피 먹고 유정이 이유식 먹자. 아, 빨리 먹고 싶어. 응. 빨리 줄게요. 엄마가 이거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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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먹고 싶어요? 어디? 어디? 기다려. 자, 먹어볼까요? 맛있어? 잘 먹네. 유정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응? 아이, 잘 먹었네. 어이구, 다 먹었구나. 그럼 엄마는 커피 좀 먹어볼게요. 유정이도. 엄마 보고 있어요?
커피? 아, 뜨거. 요정이 못 먹어요. 아, 뜨거. 요정이, 아, 뜨거. 못 먹어. 엄마는 커피 마시고 나서 이제 청소 좀 해야겠다. 요정이 또 놀고 있어, 혼자. 청소하고 같이 놀아줄게요. 알았지요? 엄마는 청소 다 했다. 유정이 뭐하고 있어? 여기 와서 놀고 있었어? 아, 여기서 놀고 있었어, 우리 유정이. 네. 유정아. 네? <laughs> 엄마가 태워줄까? 아니야? 밖에서 그렇게 만질 거야? 유정아, 놀고 있어. 엄마 맘마 타올게. 알았지?
유정아, 맘마 먹을까? 맘마? 어, 먹고 싶어. 그래, 맘마 먹자. 어. 자, 엄마가 옷 입혀줄게, 유정이. 뒤집으면 안 돼. 알았어? 올라볼까? 자, 잡아. 갑니다. 잘 갔다 왔어? 비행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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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시 또 불러볼까? 갑니다. 떼고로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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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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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떼골. 떼골. 아! 재밌지? 아, 엄마 힘들어. 유정이 앉아봐. 아, 재미있었어? 어, 엄마 힘들어. <laughs> 어머, 이뻐. 엄마 좋았어? 응? 물 주라고? 엄마 이제 지쳤어. 조금만 쉬었다 하면 안 될까? 오고, 엄마 넘어갔네, 우리 유정이가. 아이, 신나. 유정아, 그네 타고 미끄럼틀 타고 이제 또 낮 좀 자자. 응, 응, 신나게 놀았어. 슝.
재밌어? 이제 의젓하게 더 그네를 잘 타는구나. 오! 유정이가 구르는 거야? 앞뒤로? 이렇게? 오, 대단한데? 어이. <laughs> 어, 재밌게 타요. 오! 오, 오, 구르고 있어? 오. 오, 혼자 올라가려고? 어, 할 수 있겠어? 오, 오, 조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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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어. 오, 오, 어이구. 우와, 대단하구나. 아이고, 실패해버렸어? <laughs> 오, 오, 어이구, 유정이 또 도전할 거야? 도전! 오. 올라갔어? <laughs> 여기까지 올라와서 실패하는 거야? 슈르르 <laughs> 실패.